안녕하세요. 양평의 진짜 자연과 삶을 소개해드리는 양평 우리부동산 양평 우리땅TV 홍진아 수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토지인데요. 경기도 양평군 양평읍 회현리에 위치한 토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토지 매매가는 1억 1,500만 원입니다. 대지 82평에 도로지분 14평을 더해서 총 96평이고요. 앞쪽으로 보이신 토지를 두 개로 분할해서 매매하는 조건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라서 건폐율 40%, 용적률 100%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지금 일부러 땅을 좀 반 정도로 쪼개서 금액을 좀 낮추었어요. 그래서 안쪽 땅, 밖에 땅 다 둘 중에 하나 마음에 드시는 걸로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 나는 뭐 82평 알땅이 좀 작다 하시면 다른 토지도 있으니까 오셔서 다른 토지를 보시면 됩니다. 오늘의 토지 안쪽 거부터 소개를 좀 시켜드려 볼게요. 토지 앞쪽으로 다른 필지가 있어서 안쪽 필지가 그래도 그 아래쪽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다른 건물이 들어올 확률이 적기 때문에 안쪽 필지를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 물건 같은 경우는 매매가 1억 1,500만 원이고요. 그리고 토지 대지 82평에 도로지분 14평을 더해서 총 96평입니다. 지목은 임야이고 그리고 계획관리지역 말씀드렸습니다. 앞쪽에 이렇게 트여져 있고요. 향은 남향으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땅 자체는 작지만 건폐율 용적률이 높아요. 건폐율 40%, 용적률 100%로 건축이 가능하기 때문에 작은 땅에 알차게 실거주할 집을 지으시는 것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게다가 공동지하수 사용하실 수 있고요. 전기통신 지중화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깔끔한 단지에서 전원생활을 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토지에서 양평역까지 5.3km, 차량으로 12분 거리고요. 원덕역은 조금 더 적게 걸릴 것 같습니다. 롯데마트까지 4.5km, 차량으로 약 8분 거리고요. 양평 읍생활권을 10분 정도면 다 이용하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는 토지입니다. 전원생활 하시기에 양평읍에서 손꼽히는 회현리 단지 워낙 유명하고요. 평당 가격도 워낙 이쪽이 많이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요 끝에는 이렇게 숲도 하나 끼고 있어가지고 나머지 짜투리 땅에다가 텃밭도 하시고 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 물론 남의 땅이라 쓸 수 있을지 없을지는 저희가 다시 확인을 해봐 드리겠습니다.
여기 양평읍 회현리는 양평읍 북쪽에 위치한 마을로 양평 시내와는 가깝지만 비교적 조용하고 한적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근에 남한강과 양근천이 흐르고 있어서 맑은 물과 자연 환경이 잘 보존되어 있고요. 주변에 완만한 구릉지와 전원주택 단지가 자리 잡아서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양평역과 생활권까지 10분 안쪽으로 이용이 가능하면서도 도시의 소음에서 벗어나서 전원형 주거지로 아주 인기가 높은 곳입니다. 이 토지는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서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 계획관리 지역이라 건축하시는 것도 자유롭게 건축이 가능합니다. 지목은 임야이기 때문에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는 안 되는 토지고요. 건축을 하셔야 되는데 계획관리 지역이다 보니까 작은 땅에 널찍하게 건축하시는 것도 가능하고 높게 올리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게다가 펜션을 하시고 하는 것도 가능해서 이렇게 두 동 펜션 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근데 우선은 여기 전원주택 짓다 보니까 우선 그거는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이렇게 작게 작게 잘라서 요 앞필지도 매매할 계획이에요. 그래서 여기 실거주 말고 이렇게 잘라서 매매하시는 데는 보통 주말주택으로 사용하시기 때문에 에어비앤비 이런 목적으로 건축을 하시는 것 나쁘지 않다는 생각은 듭니다. 요 필지 같은 경우는 앞에가 이렇게 비어 있고 많이 꺼져 있기 때문에 여기 앞에는 뭐가 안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면에서 안쪽 토지 소개해 드렸고, 요 밖에 토지도 이제 이렇게 도로하고 접해 있고 이런 부분, 그리고 도로는 앞쪽으로 잘릴 예정이에요. 내 토지 앞쪽으로 도로가 있는 게 싫다 하시면 안쪽 토지가 나을 것 같고요. 도로 접근성이 좋고 바로 딱 들어오는 게 좋다 하시면 요 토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비용은 한 평 정도 차이가 나서 한 100만 원 정도 차이가 있고요. 우선은 마음에 드시는 게 중요하니까 오셔서 마음에 드시는 토지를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는 보강토가 이렇게 쭉 쌓여져 있고요. 토지 옆쪽으로도 보강토로 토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도 보강토로 토목이 되어 있고 평탄화 잘 되어 있고 공동 지하수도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 도로는 이렇게 널찍한 도로로 진입하실 수가 있고요. 도로도 아주 넓기 때문에 그냥 내 땅은 내 땅대로 널찍하게 쓰고, 그리고 알차게 쓰고, 그리고 옆쪽으로 도로로 이면 주차하셔도 충분히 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는 굉장히 조용하고 이렇게 아늑한 분위기의 단지입니다. 앞쪽으로 전망이 아주 예쁘게 나오고요.
지금 토지가 많이 계약이 돼가지고 곧 건축을 많이 할 예정입니다. 많이 소진되고 있으니까 이 토지 관심 있으시다면 많은 전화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빠른 계약 시 매매가도 좀 조정이 가능하다는 점 굉장히 장점일 수 있을 것 같고요. 빠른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양평 우리부동산 홍진아 수장이었고요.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